돌려야죠? 네. 돌려야죠.
부장님.
박스까지는 생각을 못했지.
네, 안녕하세요. 발렌필라테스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 중랑구 아이엔요가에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상차 작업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대로 색상은 오늘은 다크브라운 색상이 나오고요. 이쪽에 체어 8대, 바렐 8대를 상차를 할 거고요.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캐포머 8대 이렇게 실어서 저희가 총 2차가 설치를 하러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진짜 본격적인 여름은 전부터 시작했는데, 오늘 엄청 덥네요. 그래도 저희 직원분들 항상 그래도 저희 납품은 이제 설치를 해드리고 고객님들 웃는 모습에 항상 힘을 내고 하니까요. 항상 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마스크 착용 좀 하시고, 요즘에 이제 또 백신 계속 예약하시고 맞아주세요. 그래야 이제 이 유행이 사그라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스크 없는 그날까지 항상 힘내고 열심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